뜻깊은 이정표를 세운 가운데 프리미어리그도 손흥민의 지난 발자취를 비중 있게 조명했는데요. 숱한 명장면 가운데 손흥민이 직접 꼽은 최고의 골은 뭐였을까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400경기 출전 기록을 달성하자 프리미어리그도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손흥민의 발자취를 조명하는 특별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2015년 totenham 입단 후 손흥민이 리그에서 기록한 인상적인 골 장면 8개를 추린 뒤 8강 토너먼트 형식으로 본인이 직접 최고의 골을 꼽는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손흥민은 먼저 위대한 여정의 시작이었던 2015년 리그 데뷔골을 선택했고 두 개의 라이벌전 원더골 중에서는 슈퍼소닉 패러디를 일으킨 첼시전 골 대신 아스날과 북런던 더비 때 이른바 손흥민 존에서 터트린 이 한방을 골랐습니다. 피파 푸스카스상을 받은 번리전 70m 폭풍 질주 골과 아시아 선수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탄생을 알린 노리치전 골도 나란히 4강에 올랐는데 역사적인 상을 안긴 두 골 중 손흥민이 고른 건 동료들과 기쁨을 함께한 득점왕의 순간이었습니다.